튜닝하고 있습니다.
혹시 무슨 키예요?
좋아요.
내사랑 네버랜드 키요.
와우, 알겠습니다.
와. 이제 생각하고 있는 거지.
진짜 노래 불러야 돼.
아.
오케이, 내사랑 네버랜드.
네, 할게요.
그래요.
알겠습니다. 혹시 입으로 한 거야? 입으로 섹시하려고 한 거야?
아니죠.
알겠습니다. 시작.
내 사랑 네버랜드 내 사랑 네버랜드.
잠시만. 잠시만.
저 죄송한데요.
언니 잠시만.
예. 언니 저 살짝 창피하긴 해.
언니. 잠시만.
살짝 좀.
아니면 한 명씩 한마디.
맞아, 끝났대.
빨리 우쿨렐레를 빼서. 빨리 우쿨렐레를 빼서.
언니 알았어, 해봐.
언니 때문에 소름 돋았어.
자신감 있게.
내 사랑 네버랜드 내 사랑 네버랜드.
와, 같이 부를 수 있어.
와!
와. 언니, 야, 이들 노래다.
응원법 있어.
응원법.
짧게 스포해봤는데 제가 나중에 완곡으로 <laughs>
너무 좋은데?
꼭 발표하길 바랄게요.
내 사랑 네버랜드 꼭.
약간 라임이 맞아. 내 사랑 네버랜드, 내 사랑 내 곁에. 약간 뭔가 리메이크된 느낌이 있네. 내 사랑 내 곁에, 내 사랑 네버랜드.
네, 그렇게 조금 이제 좀 양해를 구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너무 좋은데요?
가능하다면.